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얻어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삶이 메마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강물을 내어주시고 소망의 새싹을 틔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잘 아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사십여일 동안 제자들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승천하시기 앞서 어찌 보면 마지막 주님의 육성과 같은 기록의 말씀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는 날 너희는 증인이 될 것이다. 어디에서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라고 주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점차적으로 땅끝까지, 어찌 보면 가까운 삶의 영역에서 먼 곳, 익숙한 곳에서 미지의 세계로, 친숙한 곳에서 알지 못하는 곳으로 확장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면 전도자가 되고 또 선교사님이 되는 까닭 중에 하나는 이 부르심 때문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요, 지구가 어떻습니까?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 나가면 온 세상 친구들도 만나고 결국은 내가 출발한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땅끝은 때로는 아주 먼 곳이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가까운 내 발 딛고 있는 곳도 결국은 땅끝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또 하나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바로 내가 살아가는 삶, 가정, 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땅끝은 분명히 가정입니다. 어찌 보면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사명의 자리가 가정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동의하면서도 때때로 누군가에게 전도하는 것이 더 낫지, 참 가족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일이 보통 어려운 것 아니다, 이런 생각 종종 하지는 않으십니까? 모두가 가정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중요한 책무는 잘 알고 있지만 실천으로 또 언어로 대화로 몸짓으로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교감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이 또 하나의 땅끝 선교지임을 우리가 인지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분명 힘과 격려를 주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행복한 가정 그리고 행복한 관계의 시작은 언제나 대화이죠. 말에서 행복을 느끼고 또 때로는 말로 인해 상처를 받습니다. 가족 간에 어떠한 대화가 오고 가느냐에 따라 그 가정의 분위기는 정말 서로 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악독, 노함, 그리고 분냄, 떠듦, 그리고 비방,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악의와 함께 버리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독은 무엇입니까? 날카로운 말, 그리고 약한 곳을 찌르는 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할 때마다 누군가의 마음을 찌르고 아프게 하면 어떻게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역린이라는 말이 있죠. 용의 목에는 여러 개의 비늘이 있는데 오직 하나의 비늘만 결을 달리해서 존재한다고 합니다. 용에게는 이 역린, 이 결을 달리하고 있는 이 비늘이 아픈 곳인데 누군가 이 아픈 곳을 건들면 살아남지 못한다고 하죠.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아프고 아파서 덮어놓은 삶의 비늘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악독한 말은 그 비늘을 자꾸 건드는 것이죠. 누군가의 역린, 누군가의 비늘, 누군가의 상처를 본다면 그것은 덮어주고 싸매주라고 하는 주님의 뜻입니다. 자꾸 자꾸 헤집으라고, 자꾸 찌르라고 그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죠. 상처를 들춰내고 소금을 뿌리는 일은 누군가의 역린 아픈 비늘을 계속적으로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우리는 누군가의 역린, 누군가의 아픈 상처를 끊임없이 헤집으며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노함과 분냄은 바로 이러한 결과로 인해 서로 간에 드는 감정적인 격분을 의미합니다. 노하다는 것, 분내, 분낸다는 것 다 분노의 일환이 아니겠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부부간의 격한 싸움은 자녀들에게는 전쟁과 같은 공포를 줍니다. 그리고 자신들 때문에 부모님이 싸운다고 자녀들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낮은 자존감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떠듦, 이러한 분노, 그리고 이러한 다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마음이 어떤지, 서로의 요즘 감정이 어떤지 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잦은 대화로 털어낼 수 있는 먼지 같은 것들을 대화로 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진득진득하게 기름기가 껴서 그 후에는 닦아도 닦아지지 않는 굳은 상처 그리고 기름으로 엉겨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서로에게는 이처럼 찐득찐득한 역린이 우리 가정에 있지는 않습니까? 살짝만 건드려도 뜻하지 않게 분노하여 상대방도 힘들고 자기 자신도 놀라게 되는 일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진득진득하게 기름과 같은 상처로 남겨지지 않도록 털어낼 수 있는 마음의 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대화 가운데 오히려 묵은 상처들이 드러나고 그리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그리고 떠드는 일로 치닫게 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악한 마음마저 들게 되죠. 이와 같은 대화의 성향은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자녀들과 모처럼 대화를 해보려고 하지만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잔소리에 그쳐지고 그리고 침묵이 감돌고 서로가 서로에게 고독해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신문에서 우연히 보았던 가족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아주 짧았는데 제 마음을 울렸음에도 그 내용이 잘 생각이 안 났는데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주 우연히 그 시를 다시 한번 읽게 되었습니다. 가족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밖에선 그토록 빛나고 아름다운 것, 집에만 가져가면 꽃들이 화분이 다 죽었다. 무척 짤막한 시인데요. 가족의 슬픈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족이란 밖에선 그토록 빛나고 아름다운데 집에만 가져오면 죽어버리는 꽃과 같고 화분과 같다고 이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가족원들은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 울타리에서 더 빛나고 생기를 품으며 활력 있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사랑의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정을 일궈나가고 있습니까? 추석 명절 돌아서기만 하면 밥 달라고 하는 이 돌밥족들과 함께 우리는 시간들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명절을 넘어서서 앞으로 가족과 부모님과 형제와 우리는 어떠한 관계를 지향하며 땅끝, 우리의 엄연한 선교지라고 할 수 있는 가정에서 사랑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여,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에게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용서받는 것처럼 너도 친절하게 용서하며 불쌍히 여기며 살아가라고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기 친절하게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크레스토스라고 하는 발음을 갖고 있습니다. 친절하다, 크레스토스. 크레스토스와 아주 유사한 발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크리스토스. 친절하다라고 하는 발음이 크레스토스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헬라어로 크리스토스입니다. 크레스토스, 그리스, 크리스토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친절하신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의 이름 안에는 친절함이라고 하는 것과 무척 결부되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불친절한 그리스도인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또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친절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 중 성경에서 두드러지는 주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받고 이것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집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자비의 마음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십니다. 언젠가 이비에스에서 노숙자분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노숙자들은 모두 절벽 안에, 아래 그늘진 상, 그늘진 곳에 상처난 몸으로 살아가는 분들이라 할 수 있겠죠. 노숙자였다가 힘겹게 일어나 자기가 체험한 노숙인의 삶을 만화로 글로 풀어내는 작가분이 이렇게 말한 것 무척 기억에 남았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여러분께서 노숙인을 볼 때 참 못나고 게으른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어쩌다가 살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왔을까 그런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봐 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살고자 살고자 그들도 무척 애썼는데 그러나 막막한 삶의 벽 앞에서 결국 노숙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들을 향해 연민의 마음을 가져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쌍히 보는 것은 감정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족을, 부부를, 그리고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 부모님을 불쌍히 여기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그 사람에 대한 태도와 시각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남편이 고부간의 갈등, 갈등을 경험합니다. 아무래도 아내가 이 어머니를 잘 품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 말다툼을 하게 되죠. 냉랭한 시간을 보내는 중에 다음과 같은 조언을 얻게 됩니다. 조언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내분께서는 낯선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어머니를 생각하고 있다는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아마 아내분께서도 결혼한 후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보려고 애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습니까? 이 남편분은 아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자기의 주어진 환경과 이전의 경험의 토대 속에선 그래도 최선을 다해 시어머니를 봉양하려 애쓰고 있구나. 그 생각을 처음 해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절벽 위에 위태로운 집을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절벽 위에 살아가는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친절하며 용서하며 아끼기를 주 안에서 주님을 본받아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뒷모습조차 보지 못합니다. 그 쓸쓸함, 그 허전함, 그 두려움, 자신의 감정을 숨긴 채 살아가는 우리의 그늘진 모습, 그리고 우리 뒤에 놓여있는 수천 낭떠러지의 절벽. 그러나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울고 청년들은 청년대로 울고 부모는 부모대로 울고 있는 그 뒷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고 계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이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기에 우리는 사랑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매일매일 가정의 선교사로 파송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한 주 가정에 보냄받은 사명자로 그리고 사랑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명절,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무귀 아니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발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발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